안녕하세요. 몽규엄마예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희귀질환인 중격 시신경 형성 이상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40 넘어 세상 무서울 게 없는 아줌마가 돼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희귀질환을 떠벌리네요. 한때는 저도 제가 가진 이 병을 누군가에게 들킬까봐 덜덜 떨던 시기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저의 경험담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문규가 근육병이라는 걸 오픈할 때는 진단받고 만 3년의 시간이 지나서야 마음이 가라앉아 문규를 살리는 길은 오픈이다 해서 유튜브에 문규가 진단받던 날 이야기를 올렸죠. 문규가 희귀질환인 근육병을 앓고 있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릴 때는 제 마음이 애절했어요. 그런데 제 희귀질환 이야기를 하려니까 저는 마음이 유쾌해요. 왠지 이번에 구독을 눌러주실 것.
중격 시신경 형성 이상. 중격 시신경 형성 이상은 시신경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시신경 형성 부전 영유아기에 발견되는데,
시신경이라는 건 전구에 붙어있는 전선 같은 거라고 저 어릴 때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셨어요. 저에게 전구, 그러니까 눈은 괜찮은데 그 눈 속에 들어있는 전선 같은 시신경이 너무 가늘고 약해서 뇌까지 신호를 전달 못한다고요. 제 지금 상태는 오른쪽 눈으로만 세상을 보고 있어요. 왼쪽 눈은 전맹이에요. 빛도 감지가 안 되더라고요. 한쪽 눈이 안 보인다는 걸 제가 5살이 되어서 저희 부모님이 알게 되었대요. 제가 두세 살 때 했던 사시교정 수술이 잘못된 줄 알고 병원에 가서 많이 싸우셨어요. 한쪽 눈만 나쁜 경우 아이들이나 부모가 알아내기 어렵대요. 아이 입장에서는 잘 보았던 기억이 없으면 안 보이는 것이 익숙하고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에 현재 잘 보이는 것인지 안 보이는 것인지를 판단할 수 없다고 해요. 시신경은 망막에서 받아들인 시각 정보를 뇌까지 연결하는 신경다발로 120만 개 정도의 신경섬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구의 뒤쪽에 위치하는 시신경 유두에서부터 시신경 교차까지를 말하며 중추신경계의 일부입니다. 중추신경은 아기가 태아기 때 만들어지고 자라게 됩니다. 태아의 눈은 5주 안에 생성되는데 중격시신경 형성 이상이 발생하는 원인은 대개의 경우 정확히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태아의 초기 형성 과정에서 뇌의 특정 부위에 혈액 공급이 충분치 않으면서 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처럼 시신경이 위축된 모습을 안저검사를 통해서 시신경의 사진을 찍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안구 뒤로 깊게 빛을 들여보내면 시신경 유두 부분의 사진을 얻을 수 있는데 시신경의 함몰이 넓어짐이 보입니다. 이 사진이 제 건 아니지만 실명된 제 왼쪽 눈 시신경의 사진이 이런 형태입니다. 저는 한 번도 두 눈으로 본 적은 없어서 두 눈으로 보는 것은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기는 해요.
오른쪽 눈과 왼쪽 눈에 동시에 영상을 보는 3D 안경을 끼고 보는 영화는 볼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눈에 초점이 잘 안 맞아 보일 때가 많아요. 제가 어릴 때 친구들이 왠지 초점이 안 맞으니까 사팔뜨기를 잘할 것 같다 해봐라 했는데 저는 오히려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거야? 저 어릴 때 엄마랑 병원, 한의원, 교회 정말 많이 다녔어요. 어딜 가도 병원에서는 뭘 해줄 수가 없다 그런 대답이 많았죠. 아직까지 현대의학으로 시신경을 다시 살리고 그런 건 불가능하잖아요. 언제는 엄마가 의사 선생님께 딸의 눈을 고쳐달라고 여쭤보니까 가림 치료라도 해보겠냐고 하셨어요. 그동안은 전 엄마랑 놀러 다니는 마음으로 따라다녔어요. 안과 진료라는 게 무서운 주사나 쓴 약을 먹는 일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은 갑자기 잘 보이는 눈에 안대를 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가림 치료는 한 눈은 잘 보이고 다른 눈에 약시가 있을 때 시력이 좋은 눈을 가려서 못 보게 하고 약시가 있는 눈으로만 보게 해서 시력 발달의 기회를 갖게 하는 치료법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눈을 가리면 빛도 느껴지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제가 6살쯤이었던 것 같은데 병원에서 갑자기 안대를 해주니까 한 걸음도 걸을 수가 없었어요. 한 눈으로 다녔어도 저는 그동안 불편함이 없이 살아왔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엄마가 부축을 해줘서 겨우 택시 탔어요. 그때 택시 탈 때 안대 사이로 매우 밝은 태양이 비쳐서 눈앞이 주황빛이었어요. 안대를 하고 눈을 계속 뜨고 왔겠죠. 안대를 쳐다보면서. 저는 어릴 때 엄청 순둥이였거든요. 안대를 엄마가 하라고 하니까 집 안에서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안대를 하고 집 안을 돌아다니려고 하니까 무슨 낭떠러지 옆을 아슬아슬하게 지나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너무너무 무섭고 불편했어요. 안대를 하기 싫었는데 엄마가 완강하셨어요. 그러다가 하루 종일 제대로 놀지도 못하는 건 대충 견뎠는데 5시 반에는 막 제가 미쳐버리겠더라고요. 만화하는 시간이 돼가지고 만화는 보면 안 되겠냐고 하니까 엄마도 딱했는지 만화는 보게 해주셨어요. 며칠 지나니까 엄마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셨는 것 같아요. 또 언제는 차를 타고 달려가지고 한참 가서 낯선 교회에 도착했는데 목사님이 안수기도를 잘하는 분이시래요. 막 기도를 하면서 일어서라고 하면은 다리 아프던 분도 벌떡 일어서고 암도 몸속에서 막 꺼내가지고 고친다고 난리가 났어요. 무서워가지고 긴장했어요.
하루는 목사님 댁에 가서 거실에서 기도했어요. 목사님, 집사님, 권사님, 많은 어른들이 저를 둘러싸고 붙잡고 기도를 엄청 열심히 해주셨어요. 기도를 마치고 제 눈을 안대로 가리고 책을 꺼내서 글씨를 읽어봐라 하셨어요. 못 읽었어요. 안 보이니까요. 그리고 또 기도가 시작됐어요. 그리고 다시 글씨를 읽어보라고 눈을 가려주셨는데 이번에는 밑에 공간이 조금 있었어요. 그때 저는 거짓말을 했어요. 주변에 많은 어른들이 보이니? 보이니? 계속되는 질문이 압박이 되더라고요. 이제 눈 고쳤다고 박수치고 난리가 났는데 그날 저녁 집에 가서 엄마랑 나랑 아빠 앞에서 들켰죠. 그 이후에는 엄마가 저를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시던 걸 멈추셨어요. 저는 제가 시각장애만 있는 것으로 알고 20년을 살아왔어요. 그런데 시각장애보다 더 큰 시련을 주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뇌하수체 형성 부전에 의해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다양한 호르몬들이 결핍되는 뇌하수체 기능 저하증 등이 나타납니다.
뇌하수체는 뇌 속에 있는 강낭콩만한 아주 작은 기관이지만 여기서 엄청 많은 호르몬이 나온대요. 성장 호르몬, 유즙 분비 호르몬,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성선 자극 호르몬, 갑상선 자극 호르몬, 항이뇨 호르몬, 우리 몸의 여러 다른 내분비 기관들의 기능을 자극하고 조절하는 관제탑 역할을 수행하고 있대요. 이 일러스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123RF에서 11,900원을 주고 다운받았는데 워터마크가 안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뭘 잘못했나 봐요. 아무리 찾아도 눈부터 뇌하수체까지 이렇게 알아보기 쉽게 된 그림이 없었어요. Hypothalamus는 시상하부고요. 그 밑에 눈이 있고 optic nerve는 시신경, optic chiasm은 시신경 교차, pituitary gland는 뇌하수체예요. 이 일러스트가 중격 시신경 형성 이상을 설명하기 좋아요. 중격 시신경 형성 이상은 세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시신경이 비정상적으로 작게 되고 눈과 뇌의 연결망도 작게 되어 한쪽 눈 또는 양쪽 눈에
시력장애를 보이게 돼요.
두 번째, 뇌의 오른쪽 반구와 왼쪽 반구를 분리하는 곳인 뇌량과 중격이 없거나 덜 발달하게 되어서 지적장애 또는 신경학적인 장애를 일으켜요. 세 번째, 뇌하수체의 형성 부전으로 뇌하수체가 제대로 발달하지 않게 되면서 여러 필수적인 호르몬의 결핍을 일으켜요. 성장 호르몬이 부족하게 되면 왜소증, 성 호르몬이 부족하게 되면 생식기 이상 또는 불임이 돼요. 이 세 가지 특징은 전체 중격 시신경 형성 이상 환자의 3분의 1만 가지고 있고 대부분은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저의 경우 시신경 이상과 뇌하수체 형성 부전으로 인해 성호르몬이 적게 나오는 뇌하수체 기능 저하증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태어났을 때 나의 건강에 대해서 부모님은 어떠한 의심도 없었다. 마치 내가 문규를 낳고 그러했듯이.
나는 영아 내사시가 약간 있었다. 사시교정 안경을 흙더미에 묻고는 여러 번 안경 다리가 부러지거나 안경을 잃어버렸다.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나는 먹성이 좋다. 배고픔은 예민한데 배부름은 잘 못 느낀다. 시상하부에서는 우리 몸의 체온 조절과 배고픔, 갈증, 수면 등등 자율신경계의 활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 나온다는데 식욕 조절이 잘 안 되는 게 아닐까?
비겁한 변명입니다.
분명 내 동생은 나보다 작았는데 지금은 나보다 10cm 가까이 크다. 성장 호르몬 역시 뇌하수체에서 적게 만들었는지 의심스럽다. 나는 여성 호르몬도 매우 적게 나온다. 그래서 무월경증이다. 지금도 마찬가지다. 20살까지도 초경이 없었고 한 번도 없다가 임신을 시도하면서 여성 호르몬 약을 먹고 생리라는 걸 해봤다. 그래서 불임이다. 현대 문명인 인공수정과 시험관아기 시술이 없다면 나는 조선시대에는 소박을 맞았겠지. 나에게 한눈을 멀게 만들었으면 되었지 아이까지 못 낳게 하는 거냐고 하늘을 원망하면서 울면서 보낸 세월이 있다. 아이를 낳는 순간 나의 불행은 진짜 끝인 줄 알았는데 나의 아들이 또 희귀병이라니 나의 인생은 왜 이리 험난한지 모르겠다.